세 번째로 테스트할 내비는 KT의 전용 앱, 올레내비 앱입니다.
네. 네. 켜볼까요?
켜보시죠.
올레내비와 함께 안전운행하세요.
엄청난 혜택을 또 안내해주네요.
근데 목소리 제일 좋은 것 같은데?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그러네요. 목소리 부드러워요.
네, 목소리는 제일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자, 한번 내비를 보면은 이제 이런 것들은 둘째치고 메뉴를 한번 봅시다. 목적지 검색을 대중교통. 이게 길찾기가 이게 차 안에서만 하는 게 아니라 대중교통으로도 길찾기가 가능합니다.
요거는 티맵에도 있는 기능이죠.
네. 차가 없거나 하는 분들도 이용하실 수 있겠네요. 얘도 블랙박스가 가능합니다.
티맵만의 기능이 아니었네요.
그렇죠. 다른 데도 내 차 맞춤 설정으로 가면은 이제 차량들하고 선호 주유소까지 선택하게 되면 이제 지도상에 내가 선호하는 주유소가 나왔을 경우 이제 지도상이나 이런 거에서 표시를 해주겠죠.
네. 최저가 주유소 설정 기능은 참 마음에 드네요.
네. 이런 것들은 아까 이전에 봐왔던 내비에도 보통은 있는 것들이고, 주변 검색 이런 것도 솔직히 요즘에는 다 잘 나와 있죠. 이것도 큰 특징은 아니지만 기본은 충분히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럼 저희가 바로 운행을 시작을 해 볼게요. 다시 율동공원으로 가봅시다. 자, 이것도 바로 이제 경로와 이제 시간 이런 것들이 잘 나와주고 있고요.
네.
바로 안내를 시작해 봅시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그럼 바로 출발해 보도록 하죠.
500m 앞 경로상 최저가 주유소가 있습니다.
네,
아이고, 내 차가 엄청 많네.
지금 올레 내비 같은 경우는 지도 색깔이 이전 두 앱과는 완전히 다르죠.
네, 상당히 짙어요.
좀 칙칙합니다, 좀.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묵직한 컬러를 사용했네요.
네.
그리고 경로에 대한 빨간색 표시선은 상당히 두껍고 강조가 되어 있습니다.
네, 보는데 전혀 문제는 없습니다.
네,
그리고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아까 제가 강조했던 이 화살표들 제일 크게 나오고 있죠?
강조를 했던 보기 편하고, 밑에 이제 방향에 대한 정보도 있어요.
네.
성남시청 시의회 이런 식으로 미금역 방향 이런.
네. 그렇죠.
저희가 분당에서 테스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분당 주변에 큰 병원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안내가 잘 되어 있습니다.
네.
500m 앞 우회전입니다.
하단에 이 빨간색 지금 가고 있는 게이지는 총 거리에서 지금 진행한 경로만큼의 게이지가 점점 점점 늘어나면서 네, 이걸 표시해주는 아기자기한 맛도 있어요.
얼마나 갔는지. 만약 이 내비를 아는 어린아이가 있다면 좀 피곤할 것 같아요.
300m 앞 우회전입니다.
어렸을 때 멀리 가면은 항상 아빠한테 물어보잖아.
5차로를
다 왔어.
아빠, 어디쯤
이용하세요.
<laughs>
왔어? 이제 반 왔어? 근데 막 이만큼 와 있으면 또 애가 그렇죠.
찡얼대겠죠.
아직 안 왔잖아! 그럴 수도 있으니까 이런 건 좀 조심하셔야 되겠네.
참 유아스러운.
네. 아니, 그 기억이 갑자기 떠오르네요. 맨날 다 왔다 그러는데 1시간, 2시간 막 계속 가니까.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아버지가 얼마나 귀찮았으면. <laughs>
그런가? 지금 이게 보시면 지도가 갈색으로 표시가 되는데,
네.
저는 조금 저희 가는 도로 보는 데는 굉장히 편해요. 저희 갈 길만 본다면 굉장히 편한데, 이런 주변에 있는 것들 있잖아요. 이게 검은색 글씨에 흰색 테두리가 있는 글씨인데 굉장히 보기가 조금 불편하긴 합니다.
좀 묻히죠. 역시 HUD 정보도 있고.
네, 그렇죠. HUD도 있고, 교통정보는 근데 지금 방금 누른 교통정보는 지금 저희가 가는 길의 교통정보는 아닙니다.
네.
이게 지금 자기가 원하는 고속도로나 아니면 국도 이런 상황들을 볼 수 있는 그런 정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티맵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김기사랑은 다르죠.
자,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여기도 이제 재탐색이 밖에 나와 있고요.
네. 눌러보세요.
자, 반응 속도를 보면
다음 안내까지
바로 잡네요.
바로 반응을 하네요.
3.8km 직진입니다.
기존의 내비게이션 매립형이라든지 순정형 내비 그리고 거치형 내비보다는 아무래도 스마트폰 자체의 이제 성능이 워낙 우수하기 때문에 반응 속도라든지 그래픽을 움직여주는 프레임의 수 이런 거는 상당히 보기 편합니다.
네. 그리고 이 메뉴를 눌러보시게 되면은 밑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 문제 알리기라 그래서 만약에 내비가 잘못된 정보를 가지고 있거나 하면은 리포트를 하는 거죠.
피드백을 바로 받겠다는 제조사의 또 확실한.
그렇죠. 굉장히 좋은 기능이에요. 이런 거는 어떻게 보면 참고 그냥 쓰는 것보다 바로바로. 근데 얼만큼 빨리 이게 바뀌는지는 두고 봐야겠죠. 지금 내비 앱을 3개 정도 보여드렸는데,
500m 앞 우회전입니다.
크게 다른 점이 없어요, 솔직히. 이거는 아무래도 인터페이스 상에 서로 다른 정보들은 개인에 맞춰서 사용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은 크게 중요한 것도 아니고, 중요한 건 빠른 길을 얼마나 더 잘 가르쳐 주나, 그게 결국엔 제일 중요하죠. 그건 이제 우리가 이 내비 앱들에 대해서 설명을 어느 정도 해드리고 나서 직접 보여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인터페이스만 보면은 저는 지금까지 김기사가 제일 편하지 않았나.
아직 하나가 남았죠.
네.
아틀란이 남았죠.
아틀란도 한번 비교를 해보고,
아틀란은 좀 기대가 돼요, 제가. 아틀란은 실제로 한 번도 써본 적이 없는데,
내비 앱으로는 흔치 않은, 인지도가 많이 없는.
과연. 그렇죠. 방지턱에 대한 정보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세 번째 목적지에 무사히 도착을 했습니다.
잠시 후 목적지 부근입니다.
네.
도착을 하고
자, 이제
목적지 부근입니다.
정보가 나오죠.
정보가 다 나오죠?
안내를 종료합니다.
출발 시간, 도착 시간에서 크게 다른 정보는 없습니다. 어떠셨나요?
올레내비, 저는 올레 내비는 이제 처음 써봤는데 경로에 대한 선들이랑 이런 게 좀 굵직굵직해서 보기 좀 편했던 것 같고, 지금도 마찬가지긴 한데 이제 그 주변 환경에 있는 텍스트들은 너무 작아서 조금 눈에 보는 게 다시 또 축소가 되죠.
그렇죠.
아쉽지 않나.
자, 이제 한번 아틀란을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팅이 매우 빨라요.
네, 바로 뜨네요.
네.
지금 저희 위치를 거의 정확하게 잡았고, 주변 정보, 북마크, reporting, 얘도 reporting이 있네요. 이제 이 reporting은 아까 그 올레랑은 좀 다른 reporting입니다. 이게 뭐냐면 서로 간 공유를 하는 거죠. 사용자들 간에 어디가 막힌다거나 <laughs> 경찰이 있다거나 이런 것들을 서로 공유를 하게 되면 이제 아무래도 여기에 뜨는 것 같아요. Social spot reporting 현황에 보면은 이제 이런 것들이 뜨죠.
근데 지금 현재 이 아틀란이라는 앱이 사용자가 많지 않아서 그런지 지금 보시면은 1개월 전, 11개월 전, 1년 전 막 이렇게 돼 있는데 좀 아쉬운 기능이에요. 이게 만약에 사용자가 많다면 이것만 보고도 현재 교통 상황이나 그런 정보들을 쉽게 얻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럼 저희가 이제 마지막으로 저희 사무실로 moongka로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쓸모가 없는 기능이 돼버렸네요. 네.
자, 바로 뜨죠 이제. 그래서 주행거리, 예상시간, 연료비까지 나와요. 이게 과연 현재 주가가 반영이 된 걸까요?
주가 반영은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연료비를 5km에 1,200원을 사용한다는 건 <laughs>
이거는 조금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바로 여기도 이제 무료 길이나 빠른 길 이런 안내가 있고요. 바로 길 찾기를 눌러서 전체적인 경로를 보고,
요건 좋네요.
깔끔하죠?
요것도 교통정보에 대한 게 있죠.
네, 그렇죠.
요 부분이 막힌다라고 나오고 있어요, 지금.
자세히 보시면 이 부분이 노란색으로 표시가 돼 있죠.
실제로 많이 혼잡한 라인이에요.
네, 맞습니다. 지금 현재 거의 퇴근 시간에 임박해서 막히긴 하는데 이제 가보도록 합시다. 바로 뜨진 않네요.
GPS가 연결되었습니다.
약간의 로딩이 있고
목소리 괜찮은데 저는? 좀 어린, 죄송합니다.
목소리에 집착을 하는 조피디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주차장 안에서도 경로를 안내를 해준다는 건,
굉장하네요. 이거는
네, 이 지도의 디테일이 좀 살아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거든요. 워낙 아틀란도 오랫동안 내비게이션을 만들었던 회사답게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굉장히 지금 미세한 것도 다 집어내주고 있어요.
김기사와 달리 바로 좌회전을 또 안내해주는.
그렇죠. 지도 인터페이스는 나쁘지 않아요. 지금 유일하게 앞서 소개시켜드린 새 내비 앱과는 다르게 경로가 파란색이에요.
예.
네, 지금 다른 것들은 빨간색인데 파란색이라 그래서 시인성이 떨어지거나 그런 건 전혀 아닙니다. 지금 주변 지도랑도 어느 정도 좀 매치가 되고 있고 전혀 다른 주변 안내나 이런 것들도 눈에 전혀 거슬리지 않습니다.
이제 차선에 대한 정보가 뜨죠.
그렇죠?
상단에 노란색으로 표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1차선은 직좌, 두 번째 직진 차선이네요.
네. 이 정도는.
저는 생각보다 굉장히 보기 편합니다. 지금 제가 하나 발견을 했는데 앞서 새 내비 앱과는 다르게 현재 위치가 텍스트로는 표시되지가 않고 있네요. 네, 지금 다른 내비들은 여기에 네, 무슨 도로 아니면 무슨 동 이게 표시가 됐는데,
그죠. 무슨 도로를 달리고 있다. 전체 경로의 진행 상황을 얘도 제일 하단에 초록색 게이지로 표현을 해주고 있습니다.
역시 조심해 하셔야 될 <laughs> 부분이죠.
다른 기능은 없나요, 얘는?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다시피 기본적인 굳이 이런 것들은 이제 앞서서 다 보여드렸기 때문에 특별한 건 없습니다. 주변 정보도 거의 다 비슷하고요.
디테일하네요, 얘는.
네.
깔끔하게 아이콘으로.
지금 아틀란은 인터페이스가 바뀌었어요. 지금 이미지가 지도가 완전히 사라지고 길을 이제 우측으로 가게끔 유도를 해주고 있습니다. 위에 이제 이런 도로도 나오고 있고요.
방향에 대한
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거는 좀 불편한 것 같아요. 아까 김 기사처럼 현재 위치 지도가 같이 나오는 게 좀 더 편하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위아래. 저는 개인적으로 지도를 좀 보실 줄 아는 분들이면 지도 view로 그냥 봐도 무방하고, 오히려 방금 아틀란의 이미지보다는 티맵이나 김기사에 대한 이미지가 더 정교하고
네. 그렇죠.
리얼하게 나오기 때문에 이미지에 대한 개선은 조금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지도에서 안내해줬던 제일 막히는 부분이 제일 원활하게 <laughs> 지나왔습니다.
그러게요. 지금 아까 여기가 노란색 부분이었는데
제일 원활해요. 제일 좋아.
브레이크 한번 밟지 않고 오긴 왔습니다. 아까랑 또 교통 정보가 바뀌었겠죠?
그쵸. 어차피 길은 하나니까요.
네.
회사에 귀사했 복귀했습니다.
얘는 굉장히 큰 화면으로 보여주네요. 도착해서 평균 속도와 최고 속도까지 굉장히 디테일합니다.
되게 디테일한 정보를
물론 이게 어디에 쓸 수 있을지는 모르겠으나 최대한 이게 제가 봤을 때는 이 아틀란이라는 내비 앱이 굉장히 친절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 생각에 너무 과하게 친절하지 않나.
과잉 친절.
네, 그게 이 소비자, 실사용자한테 있어서는 그렇게 좋은 건 아니거든요. 네, 그게 오히려 더 불편할 수도 있다는 점. 어떠셨어요, 소연 에디터님?
저는 개인적으로 뭐 큰 불편함은 4개 다 없었는데, 이렇게 딱히 한 번 더 사용을 해서 주력으로 쓰고 싶은 기능들이 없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지도에 대한 디테일은 좋았으나 이제 조금 색깔이 짙고 경로에 대한 컬러도 제 눈엔 좀 안 맞았던 것 같고, 그리고 좀 뭔가 이렇게 김기사처럼 혹은 티맵처럼 방대한 데이터가 있다거나 그런 것들이 부족해서 큰 메리트는 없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큰 불편함도 없었다는 거. 무난하네요, 무난. 네, 지금까지 내비게이션 앱의 성능 특징을 알아볼 수 있었고요. 그리고 지금부터는 차량 두 대를 이용해서 직접 실시간 교통정보의 성능을 알아볼 수 있게 같은 목적지를 설정해서 같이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현재 장소는 신사동 가로수길 근처입니다. 여기서 저희가 출발할 목적지는 대모산 7번 출구역으로 잡았는데요. 대모산 7번 출구역은 이제 강남을 가로질러서 도착돼야 되는 경로이기 때문에 저희가 교통정보를 확실하게 어느 게 더 빨리 안내를 해주는지 측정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측에는 지금 티맵, 좌측에는 올레내비를 켰는데요. 각자 최적길 안내 경로를 보면 상당히 차이가 나죠. 시간도 약 10분 정도 차이가 난다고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실제로 운행을 해보고 어떤 결과를 보여줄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은 3시 58분이고요. 도착 예정 시간은 4시 28분입니다. 그럼 저희가 한번 실제로 주행을 하면서 언제 정확하게 도착을 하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내를
네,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아틀란과 김기사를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김기사랑 아틀란은 어제 이제 티맵에 이어서 같은 시간대인 한 오후 3시 정도거든요. 지금 그 시간대를 잡았고요. 저희가 김기사와 아틀란을 비교하면서 어떤 경로로 어떤 게 더 빨리 좋은 길을 찾아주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김기사와 아틀란의 경로를 한번 설정해 보았는데요. 목적지는 똑같이 대모산 입구역 7번 출구입니다. 김기사 같은 경우에는 거리는 9.8km, 28분 정도 소요된 경로로 안내를 해주고, 아틀란은 11.6km, 예상시간 18분입니다. 서로 비교해보면 킬로미터 차이도 좀 있고 시간도 한 10분 정도 차이가 나는데요. 실제로 운행을 해본 뒤 결과가 똑같이 나오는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목적지 부근입니다. 안녕.
저희 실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가 장거리 테스트를 하지 못한 점은 매우 아쉽지만 대신에 교통체증이 심각한 강남대로에서 저희가 테스트를 집중적으로 진행을 해보았죠. 내비앱 4개 모두 교통정보를 안내해주는 기능에 대해서는 큰 차이가 없이 대동소이하였습니다. 도착 시간을 안내해주는 부분에 대해서는 티맵이 가장 우수한 성능을 보여주었고요. 김기사랑 아틀란 모바일도 큰 문제점이 없었죠. 그리고 나머지 내비 앱의 4개의 인터페이스는 각자 개성들이 있는 만큼 사용자가 한 번씩 사용을 해보시고 편하신 인터페이스에 맞는 거를 앱을 사용하시는 게 좋을 거라 생각됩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비게이션 앱 4개 비교 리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디테일한 리뷰를 다 안내해드리지 못한 점은 매우 아쉽게 생각되지만 다음번에는 더욱더 준비를 해서 좋은 리뷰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